자, 여러분, 오늘 할 게임은 테라 클래식이라는 모바일 게임을 해볼 건데요. RPG 게임입니다. 여러분, 테라 RPG 게임 혹시 아세요? 그 게임이 이제 모바일로 나와서 이제 그 게임을 RPG로 해볼 겁니다. 와우. 사제가 엘린이네? 잠깐만, 야, 딜러가 너무 많은데? 님들, RPG 게임은 저 궁수는 거르라고 배웠거든요? 잠깐만, 뭐가 탱커고 뭐가 딜러지? 무사가 딜러야, 검투사가 딜러야? 무사가 탱! 아, 그럼 검투사가 딜. 잠깐만, 여러분, 검투사랑 궁수 추천 좀. 뭐가 좋아요? 검투사 공격력 높고 기동성 높고, 궁수는 뭐가 더 재밌을까? 공격력 높고 제어 높고 기동성 높고, 궁수는 거르자고? 사제는 딜러겠죠? 야, 근데 사제 좀 땡겨. 루테한테 미안한데 우리 딜러 없는 조합 해볼까? 우리 딜러 없는 조합 할까? <laughs> 루테한테 한번 힐러 한다 하고 딜러 없는 조합도 나 좀 생각해볼까? 징하게 싸우지 않을까? 엘린이 귀여워. 테라는 엘린이지. 아, 고민돼. 나 벌써부터 고민돼, 직업에서. 아니야, 그래도 검투사 하자. 닉네임 눈꽃. 안된다에 한 표 건다. 어, 뭐야, 잘못. 저거 랜덤 이름 설정도 있구나. 눈꽃 3번 하자고? 그래, 3번. 이게 3번이잖아. 어, 뭐야, 눈꽃 되네. 그러면 제가 원래 평소에 쓰던 게임닉 호의가 된 둘리. 이건 되지. 나 이거 닉네임 뺏긴 적 처음인데? 야, 누가 이 닉네임을 써? 누구냐? 야, 누구야? 야, 내 닉네임 뺏겼어. 미친 거 아니야? 나 이거 닉네임 뺏긴 적이 없는데? 호의가 된 둘리. 이거는 된다? 그렇지. 너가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구나. 아, 이거 스킬 연속으로 쓰는 것도 있구나. 연계기로. 오, 좋네요. 됐어. 다시 이동해? 알았어.
물약을 사용하여
왜 벌써 물약 먹어? 야, 아니야. 초반에 물약 같은 건 아껴야 돼. 왼쪽 위가 내 체력이잖아. 아, 아직 많아. 아직 이 정도면 맞을만해. 아직 이 정도면 맞을만해.
들어갔습니다.
야, 지금 때려야 된대, 때려야 된대. 야, 개 때려, 개 때려. 야, 스킬 난사하고 평타도 섞어, 평타도 섞어, 평타도 섞어. 야, 이거 내 딜이냐? 우리 팀 NPC 딜이냐? 우리 팀 NPC 개센데?
균열의 맞은편에서 혼돈의 힘이 꿈틀.
나이스. 시프트는 뭐지? 아, 달리기. 미친, 나 맞았어. 선생님 너무 세 보이는데요, 얘? 저 애 잡을 수 있나요? 야, 시프트. 와, 나 개잘해, 벌써. 벌써 시프트가 회피기라는 걸 알아버렸죠? 시프트 왼쪽으로 빼준 다음에 바로 평타 한 대, 두 대 섞고 원이 사라졌을 때 바로 스킬 때려 박아버리고 스킬 꼬라박고. 개쎄 보이는 드래곤이지만 아무것도 못하죠? 원래 튜토는 다 잡을 수 있다고요? 여러분, 튜토리얼에서부터 이미 스킬을 맞으면서, 오야 씨, 말하다가 뒤질 뻔? 맞으면서 잡냐 아니면 한 대도 안 먹고 잡냐, 그 차이가 벌써 갈리는 거예요, 게임 피지컬이. 아시겠어요? 이 캐릭터 이쁘다. 사제인가? 궁수인가? 이게 전가요? 어머 세상에. 오, 잡았어. 여보세요?
호수 이제 봤네. 아, 예, 아, 헤이엄.
하이엄, 야, 너 코스튬 뽑았어?
어, 나 지금 플라밍고 무기 얻었거든요?
무기 얻었다고?
어, 바로 나오던데?
잠깐만. 바로 나왔다고? 님들 왜 저는 안 나와요?
뭐 이거 되게 괜찮은데?
야, 나 모자랑 옷만 얻었는데?
와, 개멋있어. 나 모자랑 옷도 있는데? 형, 이 게임 잘 나오는데 형이 운이 없는 거야.
아니, 이런 미친. 아니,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그러다고, 아니, 시청자분들 중에 해보신 분들이 있는 거야.
어.
근데 나는 왜 안 나오지? 이러고 계시던데, 나는? 야, 나만 안 나온대!
그래, 형이 운이 없던 거라니까?
아니, 근데 님들 진짜 장난 아니고 전 무기 언제 나오죠? 나 다이아 다 써가는데?
형은 3 몇 개 받았는데?
나 3만.
3만 개 받지 않았어?
3만.
근데 벌써 쓴다고? 에반데.
죄송한데 님들 전 무기 나올 때까지 할게요.
아, 오케이. 기다려도 돼요. 저 아직 충전 중이기 때문에.
아, 그럼요. 기다리세요.
그러면 충전을 좀 더 빨리 하는 방법이 없을라나?
줄무늬 비치베이클로 얻었는데? 근데 무기는 안 나오는데? 아, 무기를 먹고 싶은데?
왜 나 형, 형 먹었어?
무기 먹었다! 아!
형 뭔데?
어! 나 쌍검!
아, 형 쌍검이야? 개멋있겠네?
이글거리는 카르트의 쌍검. 와, 됐다.
봤어?
봤어. 다 같이 보고 왔어.
아, 나 형 안 본다고 형 알려주려고 일부러 미리 얘기 안 했었는데.
나 봤었어. 우리 처음에 받았을 때.
아, 개재밌어.
아니, 난 저게 너무 그거였어.
다시,
그 뭐지? 처음에 막 뭐지? 훈훈하게 끝났잖아, 회장님이 말할 때.
어.
거기서 갑자기 애들이 내절하면서 다 같이 일어나서 게임하자 하잖아.
그래, 그래, 내절.
<laughs> 그때 속으로 제발 그만해 미친.
내절하는 거, 내절하는 거. 맞아.
제발 거기서 멈춰. 아니 존나 잘 만들었어. 난 광고 저렇게 만드는 거 재밌더라.
내절까지가 괜찮았다. 보통 게임 광고할 때는 약간 게임 설명인데 어떻게 보면 게임 설명이 거의 없단 말이야.
맞아.
근데 그래서 테라클래식이 궁금해졌어.
맞아. 아, 너무 잘 만들었어. 광고 재밌지 않나요, 여러분?
나 로그인 중.
오케이.
형, 나 탱커거든? 형 딜러 했지?
아, 나 딜러야. 야, 나 사실 너 통수 치고 힐러 할까 고민했어. 힐러 귀족이라서. <laughs>
아니야, 형이 지금 딜러를 했어야 돼.
이곳은 바알의 제단이 있었던 곳이다.
역할 중요하다고.
무기 봐봐.
딜러 없으면 어떡하냐고.
뭐야? 너 왜
형, 봐봐, 형, 내 몸 보이지?
펠리컨을 들고 있냐?
<laughs> 이게 바로, 이거 뭐더라, 이거? 플라밍고라는 거야.
미쳤네.
어떻게 그냥 이쁜 걸 들고 다녀. 이렇게 템 같은 건 느낌이 있어야지.
야, <laughs> 그걸로 때린다고 뭐 딜 들어가냐?
<laughs> 아, 이쁘면 그만이야. 딜 안 들어가도 돼.
야, 나 이거 위통 벗고 있는 거 있지?
그럼.
식스팩. 이거 스킨이야.
어, 그러네. 형 옷 개 이쁘네?
야, 이거 스킨이야, 임마. 이런 거 뽑아야지. 그런, 야, 나 그거 옷 두 벌 있어, 임마. 너 무기가 나한테 어울릴 것 같다.
어, 그건 그런 거야. 우리 약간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laughs> 야, 너랑 나랑 좀 무기 <laughs> 바꿔야 될 것 같아. 룩이.
어, 야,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진짜로?
야, 가봐. 앞장서.
오케이.
사냥해보자.
가자.
들켰고 수비가 강화될 것이다.
야, 뭐, 야, 너 개센데?
아, 가자, 가자. 나 약간 아이템에 질러놨어. 강화 좀 했어.
너 강화 몇 강인데? 나 8강.
너 팔각인데?
어, 뭐야? 야, 씨. 야, 내가 딜러인데 나도 일 좀 해야겠다. 아니야, 나는 보스 잡을 때 하면 되지.
내가, 어, 나는 맞아줘야 되니까.
아, 원래 쩔몹은. 맞아. 야, 어그로 좀 끌어봐라.
어, 자, 이거 피하는 건 피할게요.
어?
오, 형 개세다.
야, 개세지.
야, 딜러 잘하네.
아, 야, 이거 원콤이지, 임마.
야, 야, 이 눈꽃형이 나보다 레벨을 빨리 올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네.
야, 이게 딜러 아이가, 아마.
잡는 속도가 미쳤네.
아, 그럼, 야, 차원이 다르지.
개빠른데?
아, 나도 깜짝 놀랐어. 너 레벨업 너무 느리길래.
아니, 그러니까 나도, 아니, 내가 이제 10렙인데 갑자기 눈꽃형이 나보다 레벨 높다는 거야. 그래서 뭐지? 했는데 진짜 딜 차이가 있었네.
어, 바지 뭐. 아, 딜 차이 있지.
딜러 힐러 다 있네.
심하지. 싼 거 개멋있다고요? 당연하죠. 이래서 싼 검이지.
하지만 플라밍고가 더 멋있죠?
하지만 제 옷이 더 멋있죠? 저 식스팩이죠? 심지어 여름이라서 여름 룩이죠?
어, 맞다. 형 궁금한 거 있어.
뭐?
형 혹시 밖에 비 와?
힘이 생겼다.
아니?
아, 그러면 안, 나랑 똑같겠네? 아, 이게 자기 있는 곳 날씨에 따라서 시간에 따라서 뭐 달라진다 해가지고 게임이.
어, 환경 시스템?
어.
와, 야, 개쩌네?
근데 지금 내가 밖에 맑거든? 나 그래서 사실 비 오길 바랬어.
어.
이 게임 하기 전에.
야, 그런 게 인식이 된다고?
어.
헐, 개쩌네?
아깝네.
이거 비 올 때 궁금하다 여러분. 쌍검 플라밍고 있다고? 아 진짜요? 일단 루태가 보스 잡는 게 느리기 때문에
하지만 눈꽃형은 없죠? 아니 봐봐, 눈꽃형이 때리기 시작하면 굉장히 달라져. 아니 P3패 다 깎고 바로.
루태가 잡는 게 너무 느려서 제가 좀 거들어 줬습니다 여러분. 아 너무 느리네.
와.
아 좀 믿고 맡길라 했는데 너무 느리네.
아니 개빠르네 진짜. 말도 안 되네 진짜 게임이. 와, 나 딜러 할걸.
<laughs> 아 그래서 내가 너보고 고르라 했잖아. 아싸 A랭크 먹었고. 오 전투 야 A랭크 땄어.
나도 A다. 아, 역시 이게 바로 그 기본적인 게 있죠. 레이드를 하더라도 이제 보스 레이드를 하더라도 잘하는 사람마다 다르지.
일단은 그래도 저는 마음에 드는 게 이런 식으로 친구랑 파티 짜가지고 이런 레이드 하는 것들? 이런 던전 도는 거 좋아하거든요 저는. 이런 던전 친구들이랑 같이 갈 수 있는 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던전 돌면서 여기서 템 계속 파밍할 수 있는 거잖아. 나 이런 거 좋아. 그리고 재미없게 만들지도 않았어. 이런 거 재밌게 만들어가지고. 인싸겜? 이거 매칭도 있던데요? 굳이 파티 아니어도 매칭으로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친구 없어도 걱정할 필요 없을 듯? 여기 뭐 상자들이 이런 것도 게임하면서 다 얻을 수 있는 것들 줘가지고 무과금 하시는 분들도 현질 안 하시는 분들도 좀 즐기면서 하실 수 있을 듯? 아무튼 여러분 일단 저는 오늘은 테라클래식 여기까지 하고 나중에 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